안녕하세요, 에이텐트입니다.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기대하시죠? 환풍구 교체 작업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. 야, 여기는 이제 제가 아는 형이 이제 이사의 집인데요. 집이 지금 되게 오래됐거든요. 한 15년 넘게 된 것 같아요. 한샘에서 장착한 60cm짜리 지금 환풍구가 장착이 돼 있는데, 요게 이제 작업이 좀 어려운 게, 여기 이제 상부장 보시면은 열려있는 부분이 있고요. 이 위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 위에 지금 콘센트 작업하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환풍 빠지는 지금 그 배기밸브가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상부장을 뜯어서 옆에 보시게 되면 저쪽 안쪽으로 지금 환풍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작업할 구간은 요 60cm짜리 그 환풍구가 되게 오래됐으니까 요거를 일단은 제거를 하고요. 이쪽 상부장은 모두 다 제거할 예정이거든요. 이쪽을 제거하고 요쪽에 있는 것들을 남겨둘지 아니면 새 거로 교체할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요거 작업을 수일 내에 작업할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이 그동안 기대하고 기대하셨던 환풍구 교체 작업 상세하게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기대와 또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 신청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